정말침 황철중 대표입니다. 2021년 3월 2일이에요. 오후 3시 04분 지나고 있습니다. 현재 시각 아시아 증시 한번 볼게요. 아시아 증시. 다우존스는 이제 지금은 이고요. 니케이 한번 볼게요. 니케이 지수가 현재 일본 지수죠. 일본 지수가 어제 좀 올랐다가 오늘 다시 또 하락으로 돌아서 있습니다. 음봉 나 있는 거 보이시죠? 지금 이렇게. 이렇게 그죠? 음봉 나 있죠, 이렇게. 대만 가권, 근데 이제 여기서 니케이 지수도 우리나라처럼 이렇게 흐름상, 그죠? 흐름상 단기적으로 내려오는 그림을 이기지 못한 거죠. 근데 얘도 마찬가지로 단기적으로 이렇게 올라오려고 시도했다가 이런 시도가 있었다. 거기를 이기지 못하니까 지금 현재 이러고 있는 거죠. 이렇게, 그죠? 이렇게. 이게 지금 현재 니케이 지수의 흐름이에요. 그 다음 대만 가권지수 가볼게요. 대만 가권지수도 오늘 여기까지 갔었어요. 그죠? 여기까지 갔었는데 이 음봉을 커버한 양봉이 나왔다가 윗꼬리 달고 결국에는 지금 어제 대비 약 마이너스권에 다 제자리 갖다 놨습니다. 이렇게. 대외 변수인 해외장이 반등을 하면서 얘들도 뭔가 올라가는 척 했다가 이기지 못하고 이 흐름을 이기지 못했습니다. 이렇게, 그죠? 그래서 자연스럽게 올라가다가 이기지 못하고 단기적으로는 꺾어놓은 상태에서 저항을 받고 있죠. 이렇게. 중국 증시 한번 가볼게요. 중국 증시. 얘도 마찬가지로 어제 좀 양봉이 났고 오늘 이렇게 갭상승 했다가, 그죠? 그대로 계속 흘러내려서 벌써 마이너스 1%까지 제자리 또 갖다 놓습니다. 그죠? 얘는 보면은 여기까지 당겨서 보게 되면 아침에도 봤지만 아직 이 흐름에는 살아있어요. 보다시피, 그죠? 이렇게 살아있죠? 완전히 깨진 건 아닌데 지금 여기를 깨러 갈 수도 있겠다는 생각이 드는 거죠. 흐름상 이렇게 자꾸 내려오니까. 그죠? 이제 여기는 보시다시피 지지하장 이렇게 교차하는 자리인데 이렇게. 아직은 이탈하지 않았습니다. 이렇게 남아가면 되니까. 이렇게. 자, 그 다음에 항생지수 한번 봐볼게요. 항생지수. 항생지수를 보게 되면 지금 이 순간 홍콩 항생지수를 보게 되면 여기에 이렇게 보니까 항생지수는 현재 이렇게 흘러가고 있죠. 그런데 이렇게 살짝, 그러니까 단기적으로 이탈했었는데 오늘 여기서 또 걸려버린 거죠. 이기지 못하고 이 넥자리를 이기지 못하고 단기 파동으로 보게 되면 여기 지지하저항 또 있죠. 가까이 되네. 여기를 보게 되면 현재 이 자리도 지지하 저항이에요. 그래서 아직 무엇인가 확실히 깨진 건 아닌데 현재 흐름만 보면 자꾸 하방으로 꺾으려고 하죠. 예. 꺾으려고 하죠. 그리고 아시아 증시 흐름이 현재 그렇고요. 다시 우리 장으로 또 다시 와볼게요. 우리 장은 어제에 비해서 27포인트, 약 0.9%인데 아까도 설명을 드렸지만 하락 압박을 굉장히 이렇게 받고 있다. 그렇죠. 흐름상 여기가 거래가 굉장히 많았던 지대 지수대가 되겠죠. 예. 그래서 이 시도가 있었죠. 한번 틀어보려고 이렇게 한번 여기서 이러려고 했는데 못 이기고 떨어지고 다시 저항 맞고 떨어지고 또 저항 맞고 떨어지고 오늘도 또 저항 맞고 지금 현재 이렇게 여기입니다. 그러면 이 흐름은 이렇게 이어가기 때문에 얘가 1, 2 빠질 수 있다는 거죠. 네. 여기 이 벽이 엄청나게 두터운 거예요. 쉽게 얘기해서. 여기가 엄청나게 두터운 거죠. 거래도 많았고 지지하저항도 이제 뚜렷하게 경계선을 만들고 있고요. 그죠? 반면 이게 뚫고 안착을 하게 되면 또 돌릴 수 있는 거죠. 자, 코스닥 지수 한번 봐볼게요. 그럼 코스닥 지수 한번 봐볼게요. 코스닥 16분을 보게 되면 얘는 흐름상 보면 작년 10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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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11, 10월과 11월 달쯤 이렇게 흐름이 있었죠. 이렇게 1차적인 시도는 이 흐름이 있었고요. 근데 여기 깼다가 약간 올라가는 척 다시 깹니다. 그래서 2차적 시도라고 하죠. 그러니까 다시 밀렸다가 여기서 지지해서 여기는 여기 흐름 타고 4번, 5번, 3번, 2번을 흐름 탄 데 깼잖아요. 깨니까 반등했다가 다시 이 선을 다시 만들어줬죠. 이거. 그럼 다시 또 깨지죠. 이렇게. 근데 올라왔더니 이번에는 이 대추세마저도 우상향으로 올라왔던 대추세의 흐름도 이제 이기지도 못하고 저항을 맞고 계속 코스닥은 밀리고 있습니다. 그럼 한 번 더 연장을 해보면 이렇게 되겠죠.
이렇게 되겠죠. 그래서 보면 여기서 반등을 했었잖아요. 이 흐름이 있었고, 이것도 살짝 소폭 반등을 해요. 이렇게 깨니까 이제 저항이 돼서 또 빠지죠. 이제. 그럼 지금 현재 상태에서는 이렇게 올라와도 다 여기 매물 많았던 자리가 되기 때문에 쉽게 못 올라가는 거죠. 이건 걸리겠죠. 그래서 지금 얘는 여기를 이탈하고요. 그죠? 이 흐름을 이탈하고 단기적으로 남아 지금 밀리고 있죠. 그러니까 제가 이런 그림들을 이렇게 그리는 거죠. 단기적으로는 이게 맞는 거예요. 그죠? 먹먹하잖아요. 향후 코스닥 시장은 여기 거래가 제일 많았던 자리죠, 여기. 여기를 회복하면 좋고, 회복하지 못하면 또 당분간은 계속 이런 식으로 내려올 수 있다. 그러니까 코스피가 됐든 코스닥이 됐든 약간 단기성으로는 꺾어놓은 거죠. 자, 이걸 다시 이제 주봉 한번 코스닥 시장 한번 봐볼게요. 작년 3월에 모든 종목이 다 깨졌는데, 그죠? 저점을 찍었는데, 모든 종목은 아니고 거의 다 찍었죠. 종합주가지수가 이 저점을 찍은 이 코스닥 시장을 이렇게 연결을 해보면, 이렇게 해보면, 장기 대추세였던 이 자리를 이렇게 지난주에 이렇게 깨졌음을 알 수 있죠. 흐름을, 그죠? 이런 모양은 여기 때도 있었어요. 여기도 한번 있었죠. 맞죠? 그래서 얘가 이렇게 한번 꺾은 적은 있었죠. 이렇게. 그래서 깨서 저항 맞고 저항 맞고 1주, 2주, 3주가 빠진 적은 있었어요. 그죠? 그리고 4주차 때는 이제 반등했고 그 흐름에서 잠깐 머무르잖아요. 윗그로 달고 살짝 걸쳤을 때 이 봉이 말해준 거죠. 이제 갈 확률이 되게 높으니 매수하는 게 어떻겠냐 하면서 쭉 이렇게 올려준 거죠. 흐름상을 타게 된 거죠. 근데 이번에도 다시 요 모양이 나온 거죠. 요 모양. 요 모양이 나온 거죠. 이렇게 압박을 받는 거예요. 요 모양이 될 수 있다라는 거죠. 이렇게. 이렇게. 흐름 자체를 굉장히 중시 여기는 이유가 바로 여기 있는 거죠. 흐름을. 네.
그러니까 오늘 많이 올라왔네, 3% 올라왔네, 5% 올라왔네, 이게 아니고 어느 위치, 어떤 영역, 어떤 흐름, 어떤 자리인지를 보는 거죠. 그중에 황 대표가 가장 중시 여기는 것은 흐름이다. 왜 주식은 상승 흐름을 맞춰야 되니까. 그러니까 주식은 흐름이다. 지금 이 흐름이 상승이라면 배팅 해볼 만한 거고 홀딩 해볼 만한 거고, 지금 현재 흐름이 고점도 낮아지고 저점이 높아진 전형의 수렴의 구간은 애매하다. 그러면 내가 손을 떼도 되고. 근데 고점이 낮아지면서 계속 내려가기만 하는 주식을 받으면 곤란하다. 왜 내려가는 이유가 뭐겠냐는 거죠. 그게 흐름이죠. 그게 흐름이죠. 그렇기 때문에 저는 코스닥, 코스피 양 시장에서 이미 포지션을 다 정리한 상태란 말이에요. 그렇죠. 오르든 내리든 상관없이. 얘는 이쪽으로 가줘야 돼요. 언제? 이때처럼. 이때처럼. 요런 부분을 다시 한번 생각해 보시라는 거죠. 어서 오세요. 티비철님. 자, 참고가 됐으면 좋겠습니다. 참고사항으로만 보시기 바랍니다. 정문일집 황철중 대표였습니다. 좋아요, 구독 부탁드립니다.